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10개 만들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우스랩의 18.5인치 스마트 휴대용 모니터 Z18TV PRO입니다. 이 녀석 가격부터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할인 코드 SECRET005를 사용하면 $13나 할인받아 최종가 $136.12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격에 18.5인치 스마트 모니터라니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처음엔 이게 진짜야? 라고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진짜입니다. 이 가격에 구글 TV OS가 탑재된 스마트 모니터를 get할 수 있다니 이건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이죠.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디즈니 플러스까지 다 되니까 더 이상 뭘 바라겠어요? 여러분의 미니 PC, 노트북, 휴대폰은 물론이고 Xbox, PS4, PS5, 심지어 닌텐도 스위치까지 다 연결할 수 있어요. 마치 스위스 군용 칼 같은 만능 모니터라고나 할까요? 게다가 터치 스크린까지 지원하니 이제 손가락 하나로 세상을 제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이드바인 L1 라이선스로 넷플릭스 HD 영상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양한 앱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음성 지원에 크롬캐스트까지 되니까 이제 여러분은 그야말로 모니터 부자가 되는 거죠. 쿼드코어 CPU에 2기가 DDR4램, 안드로이드 11까지 탑재돼 있으니 성능도 걱정 없습니다. HDR10 플러스 지원에 10포인트 멀티터치까지 이 정도면 거의 우주선 조종석 급이네요. 180도로 회전되는 스탠드에 VESA mount까지 지원되니 이제 여러분의 상상력만큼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벽에 걸어도 좋고 책상에 놓아도 좋고 심지어 천장에 매달아도. 그건 좀 위험할 것 같네요. 농담이에요. 여러분, 이 가격에 이런 스펙의 모니터를 놓치면 후회합니다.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아, 그리고 나중에 왜 내가 이걸 더 일찍 몰랐을까? 라고 후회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스마트한 선택을 하실 거죠? Z18TV PRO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스마트해질 거예요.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득템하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